오늘 저희가 시편 백삼십구 편 전반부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묵상합니다. 어, 이 세상 살면서 어, 우리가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로 가족들이고 또 이제 배우자들이고 그렇게 되겠죠. 또 특별히 부모 자식 간에 그렇고, 어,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누굴까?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이렇게 몇몇 떠오르지 않습니까? 또 나와 항상 함께하는 사람이 누굴까? 우리 일생에 정말 이렇게 많은 만남들이 있는데 특별히 우리를 잘 알고 우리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그 소수의 몇 명의 사람들 참 우리 인생에 가장 정말 복이 되죠. 근데 우리가 많은 한계를 느낍니다. 그렇죠? 어떤 때는 나를 아는 것 같지만 또 나를 아는 줄 알았는데 잘 모를 때가 있고 오해할 때도 있고 또 특별히 또 부부지간에도 이렇게 정말 서로가 대화가 안 될 때도 있고 또 우리가 늘 함께하는 것 같지만 우리는 또 늘 혼자일 수밖에 없죠. 그렇죠? 우리의 몸을 입은, 우리가 몸을 입은 사람들로서 우리가 항상 같이 동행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늘 우리가 또 함께 있는 것 같지만 또 혼자 있기 때문에 또 참 외로울 때도 있죠. 그게 인생이죠. 아, 근데 늘 우리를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오늘 본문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 백삼십구 편에서 물론 이제 앞에서 다윗의 시다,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제목이 붙여져 있지만 이제 시편 우리가 쭉 따르면서 계속 여러 번 말씀을 드려, 드렸습니다만 다윗의 시라고 그래서 다윗이 지은 시다, 꼭 그런 뜻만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예, 다윗이 지은 시도 되지만 다윗을 기념하는 시다, 다윗을 생각해서 한 시다, 이렇게 다윗을 또 이렇게 아, 이름을 빌어서 쓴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그런 기도문들 중에서 어, 정말 이렇게 추, 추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백오십 편을 추렸는데 그 중에 내용이 또 다윗과 연결되어지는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을 또 이렇게 다윗의 시라고도 쓴 경우가 있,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가만히 보면은 우리가 사무엘, 사무엘서를 이렇게 볼 때 다윗의 그런 그 신앙을 알지 않습니까? 그죠? 그의 어린 시절, 또 그의 그런 정말 청년 시절과 또 왕으로서 섬긴 그런 시절을 볼 때 정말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이 다윗의 직접 쓴 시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시편의 그 기자가 하나님이 얼마나 자신과 늘 항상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또 자, 자신을 얼마나 잘 아시는지, 구석구석 다 아시는지를 고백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아, 물론 시기 때문에, 그죠? 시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어떤 그런 뭐 조직신학이라든가 아니면은 무슨 또 교리를 가르치는 어떤 그런 것을 우리가 이렇게 정형화할 수는 없지만 시적인 표현을 우리가 상상, 그러니까 잘 감안해 볼 때, 그러나 충분히 이 내용을 볼 때 공감이 가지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나를 아신다. 근데 나를 속속들이 다 아신다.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해요. 그렇죠? 여기 표현이 나를 살펴보셨기 때문에 나를 아십니다. 근데 내가 아시는 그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죠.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우리 그냥 교리적으로 생각하지 맙시다. 아니면 하나님이 전지하신 분이신데 날 다 아시겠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맞습니다만 별로 와닿지 않아요. 그렇죠? 그냥 머리, 머리 생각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을 고백하듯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이렇게 다 아신다. 앉고 일어섬을 아신다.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신다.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시고 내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신다. 이런 고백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이런 고백이 불편한 고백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나 그 정도는 원치 않는데요. <laughs> 하나님이 좀 적당히 아시죠? 왜 이렇게 다 아십니까? 속속들이 다 아신다니 좀 불편하네요. 뭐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근데 이 시편 기자는 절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죠. 그렇죠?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십니다. 속속들이 다 아십니다. 그것을 이가 고백하는데 그것은 그냥 단순히 어떤 <clears throat> 정보 차원에서 뭐 씨아이에이 요원이 모든 걸 다 감시를 해서 다 하는 그런 얘기가 아니죠. 그렇죠? 이것은 인격 대 인격의 만남으로서 정말 이 시편 기자를 향한 끝없는 그런 관심과 사랑으로, 그의 또 전능하신 어떤 그런 능력으로 그를 다 아시는, 너무나 그것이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위안이 되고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그런 앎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나를 안수하셨다. 이 둘러싸다는 표현이요, 포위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긍정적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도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 시편 기자가 하여튼 이렇게 이 뭔가 이렇게 그 깔고 있는 거죠. 그렇죠? 사실 본론은 뒤에 나옵니다. 이게 십이 절 뒤에 나와요. 예, 뒤에 나오는 내일 이제 우리가 본문을 묵상하겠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다 속속들이 아십니다. 근데 원수가 나를 괴롭힙니다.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나를 억울하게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나의 심판관이 되어주세요. 재판관이 되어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필요한 상황인 거예요. 어떤 때는 그래요. 그렇죠? 나의 억울함 하나님께서 다 아시지 않습니까? 속속들이 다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나의 억울함을 주님께서 바로잡아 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날 다 아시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딴짓하고 싶을 때, 하나님하고 좀 거리를 두고 싶을 때, 내 멋대로 살고 싶을 때는 너무 불편한 진리죠. 그렇죠? 여러분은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속속들이 다 아신다는 것이 나에게 위로가 됩니까? 힘이 됩니까? 아니면은 좀 불편하십니까? 예, 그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죠. 그러면서 육 절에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아실까? 이게 아신다는 단어가 오늘 많이 반복되죠. 그게 이제 히브리 원어로는 야다, 야다라 그러죠. 야다. 아, 잘 아시지만 그게 그런 거예요. 원래 그게 그 뜻이 어떤 동사로도 쓰이냐면은 뭐 남편이 아내를 알아, 자식을 낳았다, 그런 뜻이에요. 야다라는 게 그렇게 친밀한 앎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인격 대 인격의 만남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나의 속사정을 아무도 모른다. 예. 그렇죠. 우리가 한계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가까이 있는 배우자들이 가장 가까이 있으면서도 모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모를 수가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상처를 받고 속상할 수도 있고 그럴 때가 있죠. 근데 그거는 우리 인간이 한계고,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속속들이 다 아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속속들이 다 아시는 그런 분이시다.
특별히 우리가 혼자 있는 것 같은 억울한 상황에 우리가 처했을 때 우리 이 말씀을 잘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날 다 아시지. 특별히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은 또 시편의 제오 권에 속해 있는 것이고, 제오 권의 내용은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을 얘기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힘든 고난의 과정을, 환난의 과정을 겪은 사람들이죠. 어제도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의 사람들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었을 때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셨나? 우리나라가 망했을 때, 성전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나? 완전히 우리를 잊으신 것이 아니냐? 그래서, 그래서 어려운 시절을 겪었지만 다시 뒤를 돌아보니 하나님이 속속들이 다 알고 계셨다는 것이죠. 어떤 때는 그냥 들어만 줘도 위로가 되는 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가 다 알아. 너의 눈물을 내가 다 알아. 너의 그 속상함을, 억울함을 내가 다 알아. 너가 어떤 인생을 걸어왔는지 내가 늘 함께 있었고 내가 다 알아 라고만 해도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정말 이런 분이시라고 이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머물지 않습니다. 더 나가죠. 칠 절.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고백을 합니다. 나를 다 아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나와 늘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동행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얘기해요. 근데 그게 이제 조금 그렇죠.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주의 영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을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을 떠나서, 떠난다는 얘기는 좀 부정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또, 또 피한다는 말도 부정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무슨 이유에든지 좀 하나님과 좀 떠나고 싶, 하나님을 떠나고 싶은 뭐 어떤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그런다 할지라도 어디로 내가 <laughs> 숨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얘기하죠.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지옥이죠. 구약의 지옥이라는 단어는 스올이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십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스올에도 계신다니. 사실 성경에서 그렇죠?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어떤 그런 그 정말 그 어, 통치가 어, 임하지 않는 곳을 스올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 근데 거기에 내가 자리를 편다 할지라도 거기 계십니다. 이 시편 기자는 거기까지 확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미치지 못하는 곳이 하나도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굉장한 묵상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새벽 날개를 친다. 굉장히 시적인 표현이죠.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지금이 새벽 시간이지만 아직 동이 트지 않습니다. 그죠? 근데 동이 딱 틀 때 해가 쫙 펴, 펴, 딱 떠오를 때, 그쵸? 순식간에 그 빛이 쫙 빛의 속도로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새벽에 날개를 친다는 것이 이렇게 해가 동이 터서 빛이 쫙 비추듯이 빛의 속도로 쫙 가는데, 그렇게 내가 달려가서 도망을 쳐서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끝에 가 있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이미 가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 예, 주의 손, 주의 오른손, 어제도 나왔죠. 그렇죠? 이 시편의 이제 묘미가 그겁니다. 이렇게 각각의 편이, 이렇게 한 편 한 편이 다 이제 독립적인 그런 기도인데 이렇게 연결되는 곳이 많이 있어요. 연결고리가 늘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아, 여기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겠지라고 했는데 아니었어요. 그렇죠? 나름 최고의 속도로, 빛의 속도로 뭔가 이렇게 끌려가든지 도망을 쳤든지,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이렇게 아, 완전히 그냥 아, 그 세상의 끝에 가서 구석에 처박혀 있는 것 같은데 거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고 하나님의 붙드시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속속들이 다 아시는 분께서 나와 늘 함께하고 계신다. 그 고백을 하고 있어요. 또 다시 한번 이 시편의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큰 힘과 위로와 은혜가 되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떻게 보면 양날의 칼 같은 거죠. 그렇죠? 양날의 칼 같은 거.
자, 그러면서 약간 또 이제 좀 더 깊어지죠, 내용이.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나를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어떤 그런 장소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게 흑암이죠. 그렇죠? 인생의 흑암 같은 것이요. 장소는 내가 늘 있는 곳일 수 있지만 내 마음에 그냥 어둠이 몰아닥치고 아니면 내 삶 속에 정말 흑암과 같은 존재가 나를 정말 감싸서 완전히 뒤엎어 나를 깊은 밤속으로 끌어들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나를 두른 빛이 밤이 된다라고 할지라도 주께서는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한다. 그 흑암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못 찾으실 분이 아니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밤이 낮과 같이 비추시니까. 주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내 인생의 흑암 속에서도 나는 완전히 그냥 블랙홀과 같은 곳에 빠져서 정말 아무도 나를 찾지 못하는 그런 엄청난 그런 정말 그 암흑 속에 내가 갇혀있는 것 같을지라도 아무도 나를 못 찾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낮에 나를 찾듯이 나를 그렇게 찾으실 수 있는 분이시고 나에게 빛을 비춰주시는 분이시다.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다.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죠? 예, 주님께서는 빛이시니까 예, 흑암도 그 앞에서는 쩔쩔매고 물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 강렬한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흑암과 빛이 일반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우리 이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을 우리의 자신의 고백으로 우리가 늘 기억하고 또 힘들 때마다 특별히 또 우리가 정말 깊은 흑암 속에 있는 것 같은 우리 인생이 정말 마비된 것 같고 정말 내 인생이 완전히 외톨이인 것 같고 아무도 하나님조차도 나를 버린 것 같고 하나님도 침묵하고 계시고 저렇게 깊은 흑암, 흑암 속에 정말 구렁텅이에 빠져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건 우리 생각인 것을 압시다. 우리 생각인 것을 압시다. 이 시편 기자의 이런 고백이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합시다. 흑암이 아무리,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나의 모든 행동 거짓뿐만 아니라 나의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시고 바로 이 자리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계셔. 제가 이 본문을 가지고 전에 한번 설교했던 것이 기억이 나요. 예, 그 어, 장발장, 예, 빅토르 위고의 장발장 그 영화에 보면은 그쵸? 그 경관 자베르가 장발장을 잡으려고 얼마나 그냥 쫓아다닙니까, 그쵸? 예, 빵 하나 훔친 것 때문에 그냥 감옥에 갇혀가지고 너무나 오랫동안 고생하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 그가 풀려난 상황에서 그쵸? 그 경관이 계속 이 장발장을 알아보면서 계속 찾아가지 않습니까? 쫓아가지 않습니까? 내가 그래서 이 장발장을 이, 이 정말 아, 이 법을 어긴 이 사람을 내가 잡을 때까지는 내가 쉬지 않겠다 막 이러면서 계속 그냥 불철주야 정말 그 장발장을 찾으러 가는 이제 그런 그 정의의 사도로 이렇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오늘 이 내용은 굉장히 따뜻한 내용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를 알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 우리를 정말 사랑으로 보듬고 따뜻하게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런 내용인데, 우리는 간혹 가다가 하나님이 너무너무 정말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정말 너무나 애누리가 하나도 없는 그런 어떤 그 법을 집행하시는 어떤 그런 예, 정말 서슬이 시퍼런 어떤 그런 엄격한 하나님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렇죠? 마치 경관 자베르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죄 지은 사람들 다 찾아내가지고 그냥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예, 정당한 그런 법 집행을 위해서 예, 죄 지은 자를 찾아내는 것 같은 그런 열심으로 이렇게 모든 사람들의 정보를 수집하고 어디에 있는지 다 찾아가지고 죄인들을 다 결박하려고 그런 열심으로 우리를 알아보려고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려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지 않나. 제가 그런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그런 우리를 아시는 것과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열심은 십 절의 말씀, 그렇죠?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기 위해서. 아멘이십니까? 주님의 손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손이시고 주님의 오른손은 우리를 붙드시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안심합시다. 안심합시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도망을 치고 숨어도 우리를 찾으시는 것이, 물론 우리를 벌하시기 위해서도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 언약의 백성들을 우리가 신명기 같은 데 보면은, 그쵸? 정말 언약을 어길 때 하나님께서 너희들 어디, 어디가 숨더라도 정말 너희 그 모든 이 모든 저주가 너희들한테 다 찾아갈 것이다. 이런 내용이 나오긴 나와요. 근데 그것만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아니죠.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이죠. 결국은 사랑이죠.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떨어져 있든지 그것이 나의 잘못으로 죄악 가운데 떨어져 있어서 정말 흑암 가운데 갇혀 있든지, 아니면은 나의 잘못은 아닌데 어떤 다른 어떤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렇게 내가 정말 흑암 속에 갇혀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도 계심을 우리 압시다. 압시다. 그 자리에서 그 흑암을 몰아내실 수 있고 우리에게 여전히 인도하실 수 있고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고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를 구원의 길로 충분히 정말 인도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계심을 우리가 압시다. 압시다. 이 하나님 우리에게 든든한 정말 그런 보호자 되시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 시편 기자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와 정말 아버지 인격 대 인격의 만남으로 그를 속속들이 다 아시는지, 그가 어디에 가더라도 이미 가 계시고 함께 하시는지 그 고백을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가 섬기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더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생각에 치우쳐서 우리가 하나님을 나름대로 재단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말씀 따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더 배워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서 우리 생각에 취해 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늘 동행하시며 우리를 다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정직한 영으로 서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친밀하게 아시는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늘 나오게 하시며 이 사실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아버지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이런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인생에도 많은 또 어두움과 또 정말 아버지 억울함과 또 아버지 외로움과 괴로움들이 있는데 그 대상에게 정말 아버지 하나님을 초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런 우리의 어두움을 밝혀주시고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무슨 일을 행하고 계시고 그 안에서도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를 더욱더 우리가 깊이 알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나이다. 아멘.